하나님 말씀 골로새서 1장 27절 하반절입니다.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아멘. 나의 사랑, 나의 자랑. 조나단 에드워즈 목사님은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가장 큰 만족을 누릴 때 하나님께서 가장 크게 영광을 받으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만족의 유일한 근원이심을 인정하는 것이 곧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우리를 더 만족시켜주는 무엇이 있다면 그것이 하나님보다 더 좋다는 논리가 성립됩니다. 물론 그런 존재는 없습니다. 단지 우리 마음속에 우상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 인해 만족을 느끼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정상적인 모습이며 또한 참된 예배입니다. 이 사실이 현실이 아니라면 우리는 우상 숭배의 범죄에 빠져 있다는 진단이 맞습니다. 사도 바울이 선포하고 실제 자신의 삶을 통해 입증했듯이 영광의 소망이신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우리 안에 계십니다. 예수님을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습니다. 나의 참된 보화이십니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습니다. 나의 참된 기쁨이십니다. 이 세상 명예와도 바꿀 수 없습니다. 나의 참된 영광이십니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사랑하는 맘 변치 않습니다. 나의 사랑이시며 나의 자랑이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소중히 여기며 예수님 안에서 기뻐하며 예수님께서 보여주시는 영광을 즐기며 선포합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며 예수님을 자랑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친히 알려주신 비밀을 알기 때문입니다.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아멘. 주님, 오늘도 부지중에 우상숭배에 빠지지 않도록 도우심을 구합니다. 영광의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마음껏 숨쉬며 힘차게 걸으며 겸손히 섬기며 진지하게 예배드리며 최대의 만족을 누리는 하루가 되도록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간구합니다. 저희의 사랑이며 자랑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